이공이일 일 학기 중간고사 개포고 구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우주, 지구, 사람에 해당하는 원소의 질량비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자, 우주하고요, 지구하고 사람을 순서 없이 나타낸 거래요. 어, 질량비고. 체크합시다. 일단 우리 알고 있는, 암기하고 있는 지식 통해서, 자, 우주. 제일 많은 게 뭐였더라? 수소죠, 수소. 됐지? H. 그 다음 많은 게 헬륨. 됐죠? 둘의 비는 삼 대 일. 보일까요? 가나다 중에서 삼 대 일 수소 헬륨. 보이죠? 그죠? 어, 나 있다, 나. 그죠? 여기 보이죠? 수소 헬륨. 여기 바로 우주입니다. 됐지? 자, 두 번째. 지구. 우리 열심히 했네요. 지각과 지미 지구 구분하라 했고, 자, 지구는요, 빼오지마. 철, 산소, 규소, 마그네슘이지. 요 순서였어. 그죠? 지각은 오씨알페. 됐죠? 그러면, 자, 빼오지마 하려고 하니까 제일 많은 거 여기 철 잡고요. 그죠? 에프이, 오지마. 맞죠? 그죠? 산소, 규소, 마그네슘. 됐네. 그럼 요게 지구. 됐습니다. 자, 세 번째, 사람. 사람. 자, 선생님이 오씨에이치엔 기억하죠? 꼭 무슨 방송국 이름처럼 생겼다 그랬죠? 그죠? 오씨에이치엔. 맞을까? 그러면 오씨에이치엔. 맞네. 문제 없지. 그죠? 그럼 가가 당연히 사람이겠다. 됐죠? 해결 다 된 겁니다. 자, 이제 보기 보고 맞춰볼게요. 자, 기억번에 생성시기. 자, 생성시기 물어봤네요. 생성시기. 다가 가보다 빠르다 그랬네. 다는 지구고요. 가는 사람이다. 지구가 생긴 다음에 당연히 사람이 생겼겠죠. 그죠? 문제 없네요. 다가 빠릅니다. 아, 맞는 말. 맞는 말. 니은번에 다에서 원소 A는, 자, 다에서 원소 A는 철이죠. 철. 금속이에요. 금속. 당연히 실온. 상온에서 전류 잘 통하겠죠. 어, 금속이니까, 그죠? 통하지 않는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잘 통하지, 그지? 될까? 자, 디귿번에 우주에서 질량비가 가장 큰 두 원소는, 그죠? 질량비가 큰 두 원소는 수소와 헬륨 말하는 거야. 됐죠? 빅뱅 후 삼십팔만 년. 그렇지. 삼십팔만 년 지났을 때 이제 원자가 만들어지죠. 원자, 그죠? 어, 맞겠네요. 그죠? 문제 없습니다. 되겠지? 따라서 이공이일 일 학기 중간고사 개포고 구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